안녕하세요. 오늘의 워들 풀이 및 해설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어 단어 맞추기 게임 워들을 함께 풀어보면서 간단한 해설을 곁들여 보겠는데요. 오늘은 워들 249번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오프닝에 사용하는 단어 osier 먼저 입력하겠습니다. 엔터. OER이 일단 나왔네요. 두 번째 단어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맞추기가 좀 힘들 것 같고, 자, T까지 나왔네요. 어제하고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하다. TOER이 나오면은 뭐가 나올 수 있을까요? 어이? 아, 아니구나. Other 이런 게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O가 첫 번째 올 수가 없고 R도 마지막에 <laughs> 올 수가 없고 E도 안 되고 자리가 다 틀리죠? 그러면 뭐가 올 수 있을까요? R이나 T가 처음에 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루 아니고 root 안 되고 road 이런 것도 안 될 것 같고, 되나? 안 되고 RE가 오면은 T, reto 뭐가 될 수 있을까요? Retso 이것도 안 돼. Retox 이런 말은 없는 것 같죠? Detox는 있어도 해독하다죠. Detox는. Retox는 좀 이상한 것 같고, 아니면 TR이 온다고 하면은 tro, 아, 뭐가 올 수 있겠다. Trope도 되고, 일단 trope도 되고 trom, troke, trog, tro, tro, trobe. 은근히 별로 없네요. Trope가 일단 되겠네요. Trope는 이건 뭐라고 해석을 해야 되냐? 예를 들어서 TV나 영화 같은 데서 혹은 뭐 소설이나 이런 데서 자주 나오는 그런 좀 뻔한 클리셰라고 할까요? 클리셰하고 좀 비슷한 말인데 이렇게 자주 나오는 그런 기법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장치라든지 뭐 무대 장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플롯에 사용되는 그 줄거리를 이렇게 설명하는 데에 사용되는 그런 장치가 될 수도 있겠고요. 그런 거를 trope라고 하거든요. 좀 우리말로 옮기기가 좀 애매한 단어네요. 엔터를 일단 눌러봅시다. TROPE 틀렸네 역시. 뭐가 올 수 있지? P 말고 뭐가 올 수 있지? B 안 되고 아, trove가 되는구나. Trove. Trove는 보통 treasure trove라고 많이 쓰는데요. 아니면 뭐 trove of treasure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는데 trove라고 하면요. 그래서 그 보물하고 같은 동의어로도 쓰일 수가 있고요. 그냥 trove라고 하면은 이거 자체가 보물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보물을 발견하는 거 이런 거를 trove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 뭐 알리바바와 40인의 도적 뭐 이런 얘기에 보면은 동굴 안에 이렇게 보물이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그런 거를 treasure trove라고 할 수 있겠죠. Trove of treasure라고 할 수 있겠고요. 한번 입력해 봅시다. 예, 맞네요. 제가 오늘 핸드폰을 바꿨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기록이 다 삭제됐습니다. 그래서 1부터 다시 시작했는데 그리고 이 비디오 해상도도 좀 바뀐 거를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새로 배운 단어나 표현이 있으셨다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도 영어 공부를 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영어 선생님께 여쭤봐도 속 시원한 답을 얻을 수 없었던 어려운 질문이 있을 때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페이스북 페이지 영어 질문 받습니다에 질문을 게시물로 올려주시면 아무리 어려운 질문이라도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워들보다 한층 난이도가 높은 영어 퍼즐을 한번 접해보고 싶으시다면 제가 유튜브 채널에 함께 올리고 있는 뉴욕타임즈 크로스워드 퍼즐 풀이에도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